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수험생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지난 9년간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미리 준비하지 못하고 대비하지 못하여 시험을 망쳤다는 이야기가 들리곤 합니다. 그래서 뻡쌤이 이렇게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뻡쌤과 함께하는 수능대박 10가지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증과 수험표 꼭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없으면 시험을 볼 수 없습니다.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없습니다. 수능 전날 예비 소집일이 있습니다. 그 예비 소집일에 꼭 참석하셔서 수험표를 교부받고 응시 항목과 선택 과목을 확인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본 김에 건물이 개방되었다면 안에 들어가 보세요. 교실 앞까지 가보세요. 교실도 개방이 되어 있다면 수험 번호가 붙여진 자리에 앉아보세요. 그리고 주변도 둘러보고 심호흡도 해보세요. 그리고 그 느낌을 가지고 집에 돌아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다면 다음날 좀 더 익숙하게 시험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수험표가 분실됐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오전 8시까지 시험관리본부에 가시면 인쇄할 수 있습니다. 단 하나! 응시 원서에 부착된 사진과 동일한 사진이 한 매가 있어야 됩니다. 평상시 자신의 가방 속에 그 사진 한 매 정도는 넣어 다닌 것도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신분증. 자, 일단 제일 좋은 건 주민등록증이 가장 좋겠죠. 없으면 운전면허증. 그것도 없으면 유효기간이 지나지 않은 여권. 그것도 없다. 그러면 사진과 생년월일, 학교장 직인이 찍혀진 학생증이 가능합니다. 다음, 부모님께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이가 시험 보는 장소까지 픽업을 해주시려면 미리 전날 좀 다녀오세요. 명확하게 아는 장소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불분명한 장소라면 미리 한번 다녀오세요. 수능 당일날은 교통이 많이 혼잡합니다. 혼잡한 교통 속에서 한 번의 실수만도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다녀오시길 추천드리며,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꼭 확인하세요. 비슷한 지명이 많기 때문에 목적지가 다른 곳으로 설정될 경우 약간의 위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수험생의 심리적 안정입니다. 다음 두 번째, 하루 전에 챙겨야 될 게 있습니다. 수능 만점 가방 만들기. 코로나 시대에 치러진 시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 필수입니다. 그리고 여분의 마스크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기침해서 침 냄새가 나거나 음식물 먹고 음식 냄새가 난다면 바로바로 상쾌한 마스크로 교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인공 눈물과 자신이 평상시 복용했던 약 챙겨가세요. 시험날 히터는 굉장히 빵빵하게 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험을 보기 때문에 눈에 깜빡임 횟수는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안구는 계속 건조하게 되겠죠. 건조함이 생기면 안구는 좀 빡빡하고 뭔가 찌른 듯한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시험에 집중해야 될 수험생이 그런 것에 신경을 쓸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 자신이 먹었던, 두통이 왔을 때 먹던 두통약 이렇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허나 절대 안 될 게 있습니다. 평상시 사용하지 않던 것을 가져가서 그날 당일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한 2주 전, 3주 전부터 자기가 그것을 사용해보고 내 몸에 이상이 없는지 점검하시고 가지고 가시라는 겁니다. 아셨죠?
다음 슬리퍼. 평상시 우리가 운동화를 신고 공부를 하지 않죠. 자, 평상시 자신이 슬리퍼를 신었다면 슬리퍼를 가져가세요. 가져간 슬리퍼를 신고 편안함 속에 시험을 치르시고요. 일부러 뭐 시험날딱 해서 새 거 사지 마세요. 좀 더럽지만 낙서가 되어 있지만 내게 가장 친숙한 슬리퍼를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방석과 무릎 담요입니다. 자신이 평상시 방석에 앉아서 공부했던 학생들 방석이 꼭 필요하겠죠. 추우니까 또 뭐 덮을 무릎 담요도 좀 필요하겠죠. 꼭 가져가세요. 다만 감독관에게 사용 여부를 꼭 물어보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핫팩과 손난로. 옷은 따뜻하게 입었으니까 괜찮지만 손은 좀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이 차가울 수도 있습니다. 손이 시릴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쉬는 시간에 중간중간 핫팩을 쓰시고요. 발바닥 밑에 핫팩을 깔아두고 발도 좀 따뜻하게, 우리가 대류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시험실에서는 밑은 좀 차갑습니다. 그때 발바닥 밑에 핫팩을 좀 놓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초콜릿. 밥을 좀 든든하게 먹었더라도 우리가 집중된 상태에서 계속 문제 해결 능력을 가다 보면 에너지 소모력이 빨라집니다. 그럼 배고픔이 올 수 있습니다. 자, 뇌의 에너지는 산소와 당분입니다. 당이 많을수록 뇌는 효율적으로 잘 움직인다는 뜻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배고픔을 느꼈을 때 쉬는 시간에 잠깐 잠깐 초콜릿을 먹어줌으로써 에너지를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역시 평상시에 자신이 먹었던 초콜릿 준비하고요. 초콜릿 속에 알갱이가 있는 건 준비하지 마세요. 이 알갱이가 이빨 사이에 끼어버리면 문제 해결 시간에 그 알갱이가 계속 건들건들해서 신경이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 알갱이가 없고 그냥 녹아들 수 있는 그런 초콜릿이 좀 좋겠습니다. 다음 시계입니다. 시계는 분침, 시침, 초침이 있는 무조건 아날로그 시계입니다. 아날로그 시계, 액정 표시 기능이 전혀 없어야 됩니다. 블루투스 기능 전혀 없어야 됩니다. 이 시계를 꼭 준비하시고요. 너무 좀 오래된 시계라 그러면은 가방 속에 여분의 시계를 좀 준비하세요. 시계를 잘 못 봐서 계속해서 조바심이 생겨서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중간에 고장 날 것을 대비해서 꼭 시계 하나 더 가방 속에 놓는 것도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휴지와 물티슈. 시험실 화장실은 많은 휴지를 비치를 해둡니다. 하지만 우리가 긴장된 속에서 이뇨작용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뭐 배출이 많아지겠죠. 뭐 휴지가 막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뭐 답답한 마음에 세수 어푸 어푸 하면서 휴지로 막 삭삭 닦아버리기 때문에 휴지가 빨리 떨어질 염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휴지를 준비하시고요. 뭐 손에 이물질이 묻었을 때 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으면 순간순간 물티슈로 제거해서 상쾌하게 시험을 임할 수 있도록 하세요. 칫솔과 치약, 우리 식사 후 꼭 칫솔과 치약 이렇게 양치하시고 상쾌한 마음으로 다음 영어 시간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치하세요. 작은 시간이지만 오후의 시간을 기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 가방 속에 너무 많은 책은 가지고 가지 마세요. 뭐 이렇게 뭐 어떤 이 책 봐야 돼, 저 책 봐야 돼, 바리바리 싸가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 책을 보지 못하면 오히려 부담감이 생깁니다. 아, 나 저거 봐야 되는데 저거 봐야 되는데, 그리고 부담감이 오히려 다시 자신의 마음을 조바심 있게 만들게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께서 요약 노트, 그 다음에 오답 노트, 뭐 핵심 정리를 한 장으로 해놓은 A4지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시간이 많은 것 같지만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만 준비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자신의 가방에 꼭 표시를 해두세요. 시험이 시작되면 시험실 앞으로 가방을 갖다 놓게 되는데 요즘 아이들 책가방 브랜드도 색깔도 거의 다 비슷합니다. 꼭 자신의 가방에 뭐 name tag이라든가 뭐 색깔 테이프로 이렇게 표시를 하셔서 순간적으로 바로 찾아서 자기의 가방 속의 물건을 활용할 수 있는 것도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절대 가져가서는 안 될 물건들입니다. 몇 해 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부모님의 휴대폰이 가방 속에서 울려서 퇴실 조치를 당한 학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가져가지 마세요. 아침에 빼면 되겠지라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절대 가져가서는 안 될 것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전화, 전자계산기, 미디어 플레이어, 전자식 화면 표시기가 있는 모든 시계, 이어폰, 헤드셋, 블루투스, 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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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안 됩니다. 아셨죠? 행여 그래도 다음날 아침에 가방 속에 옷 속에 휴대가 불가능한 물품이 있다면 1교시 시작 전 시험 감독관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이 끝난 후 받아가시면 되겠죠? 다음 입실 시간입니다. 모든 수험생은 8시 10분까지 꼭 입실하셔야 됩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좀 빨리 가세요. 빨리. 될 수 있으면 가능하다면 좀 빨리 가세요. 늦어도 최소한 7시 30분까지 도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도착하셔서 내 책상과 의자를 좀 점검해 보세요. 의자가 이렇게 흔들어 보시고 의자가 조금 뭔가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복도에 가시면 여분의 의자가 있습니다. 그걸 교체하시고요. 책상이 좀 흔들린다 싶으면 뭐 A4지 같은 거 접어서 연습장 좀 찢어서 접어서 높이를 좀 맞추고 그렇게 책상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준비해간 요약노트라든가 그 다음에 오답노트, 정리된 A4지 한 장을 열심히 보세요. 아마 시험 전이라 굉장히 집중이 높을 시기입니다. 본대로 막 쭉쭉 빨아들이는 시기니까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려면 될 수 있도록 시험 시작 전보다 조금 많이 빨리 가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필기구는 어떻게 준비할까 합니다. 일단은 일괄 지급되는 품목이 있습니다. 컴퓨터용 사인펜 검정색이고 흑색 0.5mm 샤프, 시험실 안에는 5개의 수정 테이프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개인이 준비할 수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일단 지우개. 근데 지우개도 평상시 자신이 사용했던 느낌과 질감이 지워지는 감도가 똑같은 걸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워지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평상시 자신이 사용한 걸로 준비를 하세요. 다음 샤프심. 자, 지급받은 수능 샤프 속에서는 5개의 샤프심이 들어있습니다. 자신이 평상시 사용했던 질감하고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급받은 즉시 자신의 샤프로 교환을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흑색 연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흰색 수정 테이프 자신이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수정해야 될 상황이 생겨서 손을 들었는데 시험 감독관님이 못 봤어요. 또는 시험이 이제 마감이 될 시간이 다가왔어요. 근데 손을 들었어요. 근데 감독관님이 알아요. 그럼 뭔가 조바심이 생겼죠. 그러니까 자신의 수정 테이프를 꼭 준비해 가세요. 이때 준비해 갈 것은 뭐냐면 좀 비싸더라도 좋은 거 가져가세요. 망가지거나 이게 안 나오거나 그럴 경우 좀 멘탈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준비하시고요. 휴대 가능한 물품 외에 모든 것들은 밑에 책상 서랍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 밑에 뭐 잠깐 A4지 한 장, 메모지 한 장 있어가지고 부정행위로 우리가 간주돼서 퇴실 조치 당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책상 서랍 깨끗이 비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시락입니다. 절대 부모님 그리고 여러분 도시락에 힘주지 마세요. 절대 힘주지 마시고 평상시 가장 좋아하고 즐겨 먹었고 맛있게 먹었고 아팠을 때 가장 찾던 음식, 그런 음식을 가지고 가도록 합니다. 뭐 아이가 시험을 본다, 내가 시험을 본다, 에너지 소모량이 많을 것이다, 그리고 기름지고 뭐 고칼로리 음식 준비하지 마세요. 오히려 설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설사가 안 나온들 배에서 가스가 찰 수가 있어요. 가스가 차면 어떻게 돼요? 항문에 힘을 줘야 되겠죠. 우리는 항문에 힘줄 시간 없습니다. 항문에 힘을 줘야 됩니다. 항문. 그 다음에 수능에 뭐 소화 때문에 걱정되신 분들이 많아서 죽을 준비하는데 오히려 죽은 너무 소화 속도가 빠릅니다. 식사하고 영어하고 그 다음 탐구 영역할 때 배가 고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죽도 준비하시고 약간의 밥도 같이 준비해서 조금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 부름이 100이라면 100을 먹지 마세요. 80에서 끊으세요. 100을 먹게 되면 다음 시간에 졸음이 올 수 있습니다. 졸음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80에서 끊어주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을 같이 준비하세요. 자, 몸이 조금 뭐 움츠러들고 뭔가 조금 차갑고 춥고 뭔가 긴장이 될 때 따뜻한 물을 한 모금으로써 해결할 수 있고, 히터를 빵빵하게 틀어주니까 너무 덥네. 열올라. 우리 집중하면 좀 체온이 올라갑니다. 더울 때 상쾌한 물 한 잔 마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뭐 커피 이런 거 음료 근당에서 많이 먹지 마세요. 또 커피 같은 경우는 이뇨작용이 활발해져서 갑자기 오호 오호 그러면 멘탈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작게 작게 조금씩 조금씩 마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매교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보기 위해서 예비령이 먼저 울립니다. 예비령이 울리게 되면 답안지에 성명, 수험 번호를 기입하고 반드시 잘 확인하도록 하세요. 다음 준비령이 울릴 겁니다. 문제지의 유형과 문형, 면수, 그리고 인쇄 상태를 꼭 확인하도록 합니다. 자, 종이가 한 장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쇄가 뭐 겹쳐져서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꼭 손을 들어서 시험 감독관님에게 교환을 요청하십시오. 그리고 본령이 울리게 되면 자, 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고, 자, 답안지에 정확히 기입하도록 합니다. 아셨죠? 땡! 답안 작성 시 유의사항입니다. 자, 수능 시험은 OMR 판독기가 아닌 이미지 스캐너로 채점을 하게 됩니다. 이 이미지 스캔은 펜의 종류와 상관없이 모든 흔적을 스캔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중복 답안 처리가 돼서 땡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수험표를 깨끗이 작성을 하도록 하고 낙서는 전혀 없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성명란에 성명을 한글로 정자로 정확히 기입합니다. 그 다음에 필적 확인란, 자, 검은색 사인펜으로 제시된 문구를 정자로 기입하세요. 그 다음에 수험 번호란 숫자를 먼저 기입하고 아래에다 마킹을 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를 푸시면서 해당 문항 답안지에 문항을 표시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표시하시면 여러분은 답안을 정확히 잘 표시한 것입니다. 근데 잘못 표시한 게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두 곳에 마킹한 거, 그 다음에 표시를 해놓고 칼로 긁어버린 거, 흔적이 남은 것처럼 한 거, 그 다음에 지운 흔적이 있는 거, 주의만 표시된 거예요. 보이시죠? 주의만, 이렇게 주의만 표시하면 안 됩니다. 가운데까지 꽉 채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톡 점을 찍고 주변을 표시하는 거, 일단은 그 원을 꽉 채우도록 하십시오. 늦어도 5분 전까지는 답안을 꼭 표기를 마무리하고 답안지에 성명과 수험번호를 확인한 후 가채점표를 작성하도록 합니다. 근데 시간이 없으면 가채점표 작성할 시간도 없겠죠. 꼭 5분 전까지 마무리 짓고 가채점표 작성하도록 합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국사 이렇게 칸을 나눠서 5개씩 정리를 하십니다. 이 내용 뭐 저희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시중에서 가채점표라고 해서 나눠주시기도 하는데 꼭 그걸 사용할 때는 시험 감독관에게 물어보십시오. 사용 여부를 물어보고 확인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수험표 뒤에다 이렇게 칸을 나눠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뭐 나중에 채점하기 편하실 겁니다. 수능 빌런들이 있습니다. 빌런들 굉장히 많습니다. 시험실 안에는 이미 수시 시험에 합격해서 그냥 수능 시험만 보러 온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은 대부분 와서 잠을 자는 경우가 있습니다. 코를 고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 이럴 때 굉장히 난감하죠. 또 뭐는 수능 시험을 보면 할인 혜택이 있어요. 그거 받으려고 수험 응시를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 뻔히 상황이 안 좋을지 않은데 부모님 의사에 의해서 보러 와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수능 빌런들이 있는데 코를 고는 학생, 그 다음에 손톱으로 책상을 톡톡 두드리는 학생, 뭐 1교시 끝나거나 제일 많은데 이거 망쳤다고 막 엉엉 우는 학생들 많습니다. 자, 이것들 조심하시고 자기 멘탈 흔들지 마세요. 그리고 답안 맞춰보고 이거 어떠니 저거 어떠니 이런 사람들 있는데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기침하는 학생, 재채기 하는 학생, 냄새나는 학생, 정신없이 움직이는 사람, 또 정신없이 너무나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감독관님, 너무 많은 빌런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느긋하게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상황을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여유롭게 생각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겠고, 자신이 평상시 뭐 수능 막 2주 전, 1주 전에 빌런들이 가장 많이 모일 법한 장소에 가서 한번 모의고사 풀어보세요. 좀 더 뭔가 익숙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런 사람 뭐 그런 소리, 그런 냄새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뭔가 익숙하게 좀 만들어 주시고 좀 멘탈도 좀 강하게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시험을 보는데 빌런이 너무 심각해요. 앞에서 너무 많이 골아요. 그런다고 해서 자신이 직접적으로 대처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대처를 했다가 시비가 붙을 수 있어서 시비가 붙게 되면 전체 시험을 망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기 시험지에 조그맣게 메모를 하세요. 그리고 감독관님 손 들어서 감독관님 이거 보세요. 그리고 감독관님 읽으시면 그 다음 감독관님이 대체를 해주실 겁니다. 너무 많은 긴장감은 오히려 수능의 적입니다. 그동안 보았던 모의고사의 실전 연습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려운 문제, 풀지 못한 문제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다 그럴 것이다 라는 편안함 속에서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옷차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평상시 입고 공부했던 가장 편안한 복장이 좋습니다. 교복을 입고 공부할 때 가장 긴장되고 편안하다고 느끼면 교복 입고 가세요. 수능날 입기 위해서 새로 구입하거나 평상시 잘 입지 않았던 복장은 무언가 신경을 자꾸 건드리게 됩니다. 그런 옷보다는 평상시 자신이 입고 모의고사 풀 때나 다른 시험을 치를 때 성적이 가장 잘 나왔을 때 입었던 그런 복장을 추천해드립니다. 뭔가 느낌이 좋잖아요. 좀 잘 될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복장이 좀 좋지 않겠습니까? 수능 한파란 말이 있습니다. 수능 한파락에서 너무 두꺼운 옷, 두꺼운 입고 가시는 거 좋습니다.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는 거 좋습니다. 입고 가는 건 좋은데 안에 옷을 잘 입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뻡쌤이 유니폼을 벗었습니다. 이렇게 두껍고 털이 있는 거 롱패드 입고 가시고 안에는 딸랑 반팔 면티 한 장 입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히터는 빵빵하게 틀어주니까 롱패드 벗었어요. 그럼 반팔 입으니까 추워요. 입으면 더워요. 벗으면 추워요. 자, 이렇게 하다가 시험에 대한 멘탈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을 여러 겹을 준비하세요. 지퍼가 있는 게 좋겠죠. 이렇게 벗으면 좀 그렇잖아요. 지퍼가 있는 후드, 벗기 쉬운 옷, 그 다음에 가디건, 뭐 단추가 앞에 있는 가디건, 그 안에 면티, 이렇게 더우면 하나씩 하나씩 벗으면서 체온을 맞춰보고 추우면 하나씩 하나씩 입으면서 체온 조절을 한다면 더욱 집중할 수 있겠죠. 이러한 옷차림은 갑자기 하지 마세요. 내가 수능날 입어야 될 옷차림은 뭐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며칠 전부터, 몇 주 전부터 계속 입어보면서 실전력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시험은 역시 익숙함이 최고입니다. 수험생, 학부모 여러분, 그동안 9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표기한 내용이 모두 다 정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역대 수능 최고점을 향하여 뻡쌤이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대박나세요!